이번 주 금요일날 얼굴 보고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아직까진 서로 사진으로만 얼굴 본 상태고 연락만 하고 있었고요. 근데 어제 그분이랑 연락을 하다가 제가 잠들었고 아침에는 늦게 일어나서 폰 볼 정신도 없이 출근했거든요. 저희 회사만 그런 건진 모르겠는데 폰 만질 시간도 없이 바쁘고 짬이 생겨도 폰 만지면 눈치 엄청 주거든요. 거기다가 전 아직 신입이라 화장실도 거의 안 가다 보니 앉아서 계속 일만 했어요. 소개팅남은 까맣게 잊어버렸고요. 중요한 얘기 한 것도 없었고 그냥 일상 얘기만 좀 한 상태라 제가 어제 그렇게 잠든 이후로 연락을 안 했다는 거 기억도 못하고 있었어요. 사귄 사이면 연락 오래 안 되면 걱정되지만 아직 연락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사이에 연락 잠시 안 되는 게 그렇게 기분 나쁜 건가요? 밤 열한 시 반부터 다음날 점심 전까지 연락 안 되는 게 그렇게 화날 만한 일인가요? 그냥 잤구나, 출근해서 바쁘구나 생각하지 않을까요? 소개팅남도 직장인이에요. 근데 아까 점심 먹으면서 폰 보니까 뒤지셨나? 하고 톡이 와 있더라고요. 이게 말이 되나요? 손 떨려서 카톡방 들어가 보니 톡이 많이 온 것도 아니에요. 딱 두 개 와 있었고 밤 열한 시 삼십이 분 자요? 오전 여덟 시 십칠 분 출근했어요? 그리고 바로 오전 아홉 시 이십칠 분에 뒤지셨나? 저는 아직도 얼떨떨하고 외근 나가는 길인데 집중도 안 되고 읽었는데 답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목구멍까지 올라오는데 하, 똑같은 사람 될까봐 그러지도 못하겠고 당연히 소개팅은 안 할 거고요. 기분이 너무 나쁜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물다섯 살 자취하는 여자입니다. 자취를 하는 이유는 제가 직장을 시내로 다녀요. 본가는 이 지역의 끝이고 시내에서 버스, 지하철로 삼십 분 이상 걸리고 환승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서 부모님이 예전에 사시던 시내에서 십 분 거리의 집을 명의 이전해 주시며 유산목으로 주셨어요. 방세나 용돈으로 달마다 조금씩 드리고 있고요. 제가 원래는 주방 쪽 일을 하다가 허리 측만증이 많이 심해요. 직업 특성상 오는 어깨 손목 통증으로 이 년 만근하고 퇴직하여 쉬고 있고 지금은 아는 분의 바에서 도와주는 식으로 근무하고 오후 일곱 시 출근해 평일 새벽 한 시, 금토 공휴일은 네 시에 퇴근을 합니다. 바는 일반 캐주얼 칵테일 바이고 여자분들 나오는 유흥업소 아니에요. 어제가 휴무라서 집에서 늦잠 자고 일어났는데 새언니가 집에 오셨더라고요. 제가 일어나길 기다렸던 것 같아요. 심지어 오늘 처음 왔어요. 일어나니 하는 말이 아가씨는 집에서 속옷 차림으로 자냐며 바에서 일한다고 너무 프리한 거 아니냐입니다. 거의 뭐 술집 여자 같은 취급을 하더라고요. 제가 연락도 없이 나이는 어려도 시누이 집인데 마음대로 오냐면서 따졌더니 혼자 사는 여자니까 혹시나 남자 끌어들어올지 모른다며 마치 엄마라도 되는 마냥 이야기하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남자친구도 있고 남자친구는 아직 제 집 대문 앞까지 온 게 다였어요. 어이가 없어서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막 오면 어쩌냐고 따졌죠. 새언니가 어른한테 대든다며 쌍욕하고 나가더라고요. 바로 도어락 끄고 열쇠 잠가버렸어요.
그리고 바로 엄마한테 전화와서 새언니한테 욕하고 집 나가라 그랬냐고 연락 오는 거 있죠. 그래서 말했죠. 엄마가 비밀번호 알려준 거냐고. 엄마 말씀에는 새언니가 반찬했는데 너무 많이 해서 가져다 준다고 도어락 비밀번호 알려달래서 요즘 며느리랑은 다르게 착하고 마음이 곱다고 생각하며 알려줬대요. 반찬은 무슨 아무것도 없었고요. 일단 엄마한테 다 말한 상황이고 초저녁 되니까 오빠한테도 욕 전화오고 싸워서 카톡으로 자세한 이야기 해주니까 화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오빠랑 새언니는 서른여덟 살 동갑 부부고 제가 늦둥이에요. 제가 집에서 속옷 차림으로 입는 이유는 어릴 때부터 내복이나 쫄티, 레깅스 같은 몸에 붙는 옷을 불편해했는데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잘 때는 좀 예민해서 치마 잠옷이나 수면 바지 같은 것도 불편해하고요. 윗속옷은 벗고 박스티 입고 아랫속옷을 입고 잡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는 남성 트렁크 사이즈의 반바지, 그런 바지 입고 잤어요. 저 혼자 사는 집에 제가 마음대로 입고 잠도 못 자나요? 부모님, 심지어 오빠도 제가 잠잘 때 어떤 차림으로 자는지 다 알아서 오빠도 제 이야기 듣고 바로 사과한 거예요. 제 부모님도 이렇게 막 오시지 않아요. 제가 잘못한 건가요? 여러분, 면 요리 먹을 때 후루룩 소리 내면서 먹는 게 예의인가요? 아니면 혹시 후루룩 소리 내면서 드시는 분 계신가요? 남친이랑 면 요리 먹을 때마다 이것 때문에 맨날 스트레스예요. 그 이유는 면 요리를 먹을 때마다 남친의 후루룩 소리, 그리고 소리와 함께 엄청나게 빨리 먹는 그 속도, 오, 전 미칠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어떤 음식이든지 조용히 먹는 게 매너고 예의이며, 입안에 음식물이 있을 땐 음식물을 먹고 난 후 얘기하거나 부득이하게 얘기할 경우에는 손으로 입을 가리고 얘기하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오면서 자랐는데, 일단 면을 후루룩 먹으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너무 듣기 싫어요. 그리고 먹는 속도가 달라요. 엄청 빨리 먹어요. 다 먹고 멀뚱멀뚱 절 쳐다보면 전 민망해서 내 거 더 줄까? 더 먹을래? 이러고 덜어주는 것도 한두 번이죠. 어쩌다 분식집 가서 떡볶이, 우동 시키면 보통은 우동 시켜도 하나로 같이 먹잖아요. 그럼 전 한두 젓가락 먹으면 우동면이 없어요. 아니 먹는 거야 그렇다 쳐도 일단 너무 시끄러워요. 면 요리 같이 먹기 싫을 정도로. 다른 음식 먹을 때도 그러냐고요? 아니요. 다른 음식 먹을 때는 쩝쩝 소리도 안 내고 조용히 먹는 편이에요. 다만 가끔 음식물 있을 때 얘기할 때가 있는데 잘 못 알아들을 정도의 발음이라 다 먹고 얘기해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참다 참다 저 조용히 면 먹어주면 안 돼? 라고 얘기하니까 오히려 면 요리는 소리 내면서 먹는 게 예의라네요? 지식인 검색까지 해봤는데 보통은 소리 안 내면서 먹는다는데, 아 진짜 면 요리 먹을 때 후루룩 소리 내면서 먹는 게 진정 식사 매너인가요? 저 오늘 남친의 여친들의 톡방에 초대됐는데요. 흥분 상태라 생각이 정리가 안 되네요. 일단 저는 일 년가량 만난 남자친구가 있어요. 저보다 한 살이 어리고 키 크고, 네, 잘생겼습니다. 옷도 잘 입고 센스도 좋아요. 그래서 이 여자 저 여자 꼬실 수 있었겠죠? 편의상 남친을 벌레라고 할게요. 저를 그 톡방에 초대한 건 벌레의 첫 번째 여자친구라 소개한 여친 일, 삼 년 가까이 지지고 볶고 만났다는데 미친 바람기에 드디어 각성하고 한 달 반 정도 여친이라 의심되는 여자들 번호를 수집했답니다. 벌레랑 데이트할 때마다 몰래몰래 휴대폰 보면서요.
벌레놈이 친구들이랑 스키장 가서 내일 저녁에 오는데 그 틈 타서 연락했답니다. 스키장 가서도 여자 꼬시고 있겠죠. 스키장 간 건 모든 여친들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모인 벌레의 여친이 무려 여섯 명. 심지어 의심되는 여자만 신중히 골랐다는데 다 여친이 맞습니다. 와, 그럼 우리 여섯 명 말고도 여친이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정말 다시 생각해도 멘붕. 초대된 다섯 여자들. 처음엔 어리둥절했는데 여친 일, 이분이 정말 칼을 갈았는지 장문의 글이 톡방에 도배되어 있었어요. 자기는 누구고 누구의 여친이며 얼마나 만났고 지금 초대된 분들이 벌레의 여자친구로 지내고 계셨다면 잘 읽으시라고, 잘못 초대한 거라면 죄송하다고, 벌레가 어떤 놈인지 삼 년 가까이 만나면서 있었던 일들 정말 세세하게 적었더라고요. 그놈의 생활 패턴, 행동, 말투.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것저것 묻지 않고 그 글만 보더라도 신빙성이 백 퍼센트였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려서 멍하니 글만 보고 있는데 다른 여친들도 마찬가지인지 숫자는 없어졌는데 말이 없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다들 초흥분 상태로 톡을 하기 시작했죠. 일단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하고 몇 명이 사정이 있어서 오늘은 못 만났죠. 내일 만나기로 하고 침착하게 이야기를 주고받았는데, 아니 근데 이 벌레가 진짜 독한 놈인 게 돈 잘 버는 여자만 골라 만났어요. 벌레는 재무설계사 하다가 반년 전쯤 사업한다고 때려치고 뭐 사업 구상 중이라는데 그래봤자 백수. 저 이놈한테 여태 진짜 많이 퍼줬어요. 저는 직장인은 아니고 프리랜서긴 한데 특수한 직업이라서 들쑥날쑥해도 소득이 높습니다. 일 년 가까이 만나면서 벌레놈 옷이며 신발, 가방, 시계, 처발처발한 돈만 해도 웬만한 오피스텔 전세는 들어갈 거예요. 벌레놈이 일을 안 해도 너무 풍요롭게 살아서 저는 집이 잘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다 여자들 등에 빨대 꽂고 기생하는 거였어요. 저는 그나마 소득이 중간쯤에 속합니다. 크게 사업하는 여친 둘, 개인병원 의사, 그 외 대기업 대리 여친, 다 지보다 연상. 진짜 와, 대단한 놈이에요. 다양하게도 꼬셨더라고요. 저는 주로 의류나 잡화 등 의 위주로 조공을 했는데 지금 사는 오피스텔은 여친 이가, 차는 여친 일, 백수새끼 생활비는 여친 사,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알차게 뜯어냈더라고요, 의식주를. 참고로 저는 여친 삼입니다. 수년간 만난 여친 일 빼고는 들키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스케일 크게 일을 벌였는지 믿기지가 않아요. 무튼 내일 만나서 자세한 얘기랑 어떻게 엿을 매길지를 의논하기로 했는데 참 남자 한 놈에 여섯 명의 여자라 만나는 자리도 우프네요. 진짜 제대로 엿먹이고 싶은데 이 벌레를 어떻게 요리하면 좋을까요? 물론 차 뺏기, 집 내놓기, 생활비 끊기 등 이미 이야기하면서 다 구상해놨습니다. 정말 다신 여자 등골 빼먹을 생각조차 못할 그런 방법 없을까요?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 출퇴근을 지하철로 하고 있어요. 집에서 직장까지 꽤 거리가 있어서 택시를 타고 다녔더니 한 번 출근할 때마다 기본 만 오천 원 그 이상이고, 그렇다고 운전면허증도 없어서 운전도 당연히 못하고, 회사를 그만두자니 그것도 현재로선 힘들고, 아무튼 문제는 지하철 안에서예요. 제가 타는 역이 항상 사람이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태에서 타게 되는데요. 임신한 게 유세도 아니고 거의 노약자석 앞에 가서 서 있거나 아니면 자리 기둥 난간 있죠? 문 앞. 그곳에 서 있어요. 앉아 계신 분들 아침 시간 저녁 시간 피곤할 테고 어딘가 아픈 분도 계실 테고 의무적으로 양보할 이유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일부러 구석에 가서 서 있거나 최대한 피해 안 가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마저도 안 될 때가 있어요. 노약자석 쪽에 꽉 차 있거나 난간 쪽이 다 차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사람들 앞에 서게 됩니다. 문제는 오늘 오전 출근길에 발생했어요. 아직 삼십일 주인데도 불구하고 쌍둥이 마냥 많이 나왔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서게 된 경우 최대한 앉아있는 분들과 눈을 안 마주치려고 핸드폰만 인터넷을 켜두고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사람 시선을 느끼게 되는 건 어쩔 수 없죠. 임산부라 그런지 제가 서 있는 자리 주변 분들이 계속 흘끔흘끔 쳐다보시거든요. 양보 안 해주셔도 되고 괜찮은데 말이죠. 오늘도 자리가 없어서 어떤 여자분 앞에 서게 되었어요. 그분 이어폰 안 끼시고 인터넷을 보시는지 아무튼 핸드폰 하시고, 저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핸드폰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 갑자기 태동이 오는 거예요. 그럼 제 딴엔 놀아준답시고 어허 이러는 거 아니야 하면서 쑥 나와 있는 부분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고, 그럼 또 딴 쪽 나오면 또 그러고 놀아요. 오늘 출근길에도 또 그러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엄마 출근길 아침부터 이러는 거 아니야 하면서 꾹 눌러보고 웃고 있는데 앞에 앉아있던 여자분 계속 절 흘끔흘끔 위아래로 쳐다봤거든요. 제 얼굴과 배를 말이죠. 제가 왜 그랬는진 모르겠는데 그 여자분께 <laughs> 아이가 움직여서요 하고 멋쩍은 웃음을 지었는데, 근데 그 여자분
근데요, 일어나라고요?
제가 아, 아니에요 그런 말뜻 아니에요 하고 웃었어요. 그 여자분 뭐가 기분 상하신 걸까요? 획 일어나시더니 다른 쪽으로 가시더라고요. 저 또한 매우 당황해서 뻘쭘히 서 있다가 그냥 다음 정거장에서 내렸어요. 괜시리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피해 안 가려고 했는데 좀 서러운 눈물이 마구 쏟아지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각각 다 사정이 있는 거라 저도 일 안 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일하고 있는 건데요. 그저 임산부가 지하철 타고 다니는 게 잘못일까요?